이야, <laughs> 어? 닉네임 땡꾸의 사연입니다. 히! 혀 짧은 선생님 괴롭힌 썰? 무슨 사연일까요? 시작합니다. 저는 수업 시간에 공부보다 친구들이랑 장난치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저와 친구들 때문에 선생님들 사이에서 제일 악명 높은 악동반으로 불립니다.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3개월 동안 출산휴가를 가지셔서 대신 임시교사 선생님이 오셨습니다. 임시교사 선생님은 남자가 봐도 무척 잘생기고 멀끔하게 생겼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은 혀가 매우 짧으셨습니다.
얘들아 안녕. 오늘부터 너희 반 임시교사가 된 선생님이야. 잘 부탁해.
선생님의 자기소개 한마디로 저희 반은 이걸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급정적이었습니다. 그래도 임시교사쌤은 밝고 자상한 성격 덕에 다른 평범한 선생님들처럼 학생들이랑 잘 어울리셨습니다.
쌤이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얘들아 안녕. 좋은 아침이야.
어느 날은 임시교사쌤의 수업을 듣는데 선생님의 발음이 무척이나 거슬렸습니다. 그래서 전 친구들과 선생님 발음을 흉내내며 장난을 쳤습니다.
자, 여기는 이 숫자를 대입해서 이렇게 풀면
에뷰빼뷰 빼빼빼빼뷰 여기 때 이 뚜따를 더했다.
<laughs> 아, 똑같아. 겁나 웃겨. 에베베베베베.
<laughs> 야, 너 재능 있는데? <laughs>
제가 선생님의 말투를 과장해서 따라하니 반 아이들은 모두 폭소하며 웃었습니다. 애들이 재밌어하니까 저는 신나서 한술 더 뜨며 장난을 쳤습니다.
에부바부비 삐보바비빔 이렇게 말하는데 학생들이 뭘 알아듣디? 수학 시험지 답안도 에베베비라 뜨면 만점이겠네.
그러자 언제나 밝게 웃던 임시교사쌤의 표정이 미묘하게 일그러졌습니다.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속으로 아차 싶었지만 왠지 모를 민망함에 모르는 척했습니다.
야, 선생님께 그게 무슨 말이냐?
야, 맞아, 너 너무 심했다. <laughs>
그날 선생님께서 저를 혼내지 않으셨고 그냥 조용히 수업을 진행하고 넘어갔습니다. 그 이후부터 반 아이들은 눈치를 보는지 임시교사쌤 수업 시간에만 떠들거나 장난치지 않고 쥐죽은 듯 조용히 수업을 듣기만 했습니다. 이 정적 때문에 저는 더욱 죄책감이 들어 선생님께 장난친 것에 대해 사과하고 싶었지만 쉽게 말을 꺼내기 어려웠습니다.
그렇게 시간이 지나 제가 사과를 전하지 못한 채 선생님은 떠나셨습니다. 요즘 학교를 가고 싶어도 갈 수 없으니 계속 무겁게 갖고 있던 작년의 일이 떠올라 신경 쓰입니다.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아직도 사과를 못해서 신경 쓰인다면 지금이라도 선생님께 사과를 전해보는 게 어떨 거니? 담임 선생님께 여쭤보면 그 임시교사쌤 연락처를 알 수 있을 거야. 사연자 친구가 진심으로 사과하면 선생님께서도 알아주실 테니 용기를 내서 꼭 전하길 바래. 화이팅!